네, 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민수기 6장 22절부터 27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204페이지에 있는 민수기 6장 22절부터 27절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22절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동양권에는 양력과 음력을 같이 쓰고 있습니다. 서양에는 양력만 쓰죠. 그래서 양력, 음력을 사용하는 나라는 새해를 두 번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엊그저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했는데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하게 되어서 서로 이렇게 덕담을 주고받고 복을 받기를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가 많으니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미국 사람들은 좀 인사가 달라요. 예, 복 받으라고 하는 인사가 우리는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하는데 이 사람들은 하나님이 당신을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해요. God bless you. 그래서 여기에 하나님이 들어있어요. 예수를 믿든 안 믿든 미국 사람들 인사는 God bless you. 이것은 미국 사람들이 기독교적 배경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성경적인 말씀이죠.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내가 복을 주는 것이 아니고 내가 어디면 받고 싶다고 해가지고 아무데나 가가지고 빈다고 해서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하는 겁니다. 사람들은 복은 받고 싶은데 하나님을 잘 모르니까 아침에 해돋이, 해가 떠오르는 걸 보면서 1월 1일이니까 저 해에게 빌면 올 한 해 동안 무슨 소원 성취될 것 해가지고 해돋이 보러 가잖아요. 저 정동진에 보러 가고 저기 뭐 울진에 동쪽에 아니면 높은 산에 올라가가지고 그렇게 하는데 거기 떠오르는 해를 보면서 자기 소원을 빈다고 그 복이 오는 게 아니에요. 그 올해 1월 1일 날 저기 해돋이 보러 동해 안에 갔다가 오다가 잠을 못 자고 졸려가지고 운전을 잘못해서 사고 나가지고 사람이 생명을 잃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 해가 복을 줬으면 왜 복 빌고 오다가 그렇게 사고를 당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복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진정한 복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것을 알게 하려고 성경 창세기부터 보면은 계속해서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천지 창조를 하고 나신 후에 닷새째 끝나고 난 후에 하나님이 복을 주십니다. 6일째, 7일째도 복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시고 난 후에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고 다 복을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노아 홍수가 끝나고 난 후에도 이들이 생활하기 전에 하나님이 먼저 노아 가족들에게 복을 줍니다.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을 불러가지고 아브라함에게 그리고 그의 가문에게도 복을 줍니다. 아브라함에게, 아내인 사라에게 복을 주고 아들 이스마엘과 이삭에게도 복을 줍니다. 또 이삭의 아들인 야곱에게 복을 주고 야곱의 아들인 요셉에게 복을 줍니다. 그러다가 400년이 지나고 난 후에 모세에게 복을 주는데 오늘 말씀이 바로 모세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은 모세야 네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이런 말을 전해주라 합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누구냐면은 제사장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서 중간에서 하나님의 뜻을 백성들에게 알려주고 백성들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주고 그 중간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인데 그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기를 23절, 24절, 25절, 26절 여기를 쭉 이야기를 해주라 라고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들에 보면 하나님이 축복한다는 내용들이 계속 나와요. 24절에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25절 여호와는 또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고 26절 여호와는 평강 주시기를 원하고 이런 걸 주시는 분이 누구냐 하면은 여호와다, 하나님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무당이, 점쟁이가 나에게 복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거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철저히 믿고 의지할 때 그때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데 어떤 복을 주시는가 하면은 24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너희를 지키신다 했습니다. 이것은 보호의 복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나갈 때 세상에서 위험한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아주 흔들어 놓고 파괴시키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 것들로부터 하나님이 보호해 준다는 겁니다. 이사야서 43장 2절에 보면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라. 삶을 살아갈 때 불시험, 물시험 이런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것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여기에까지 오기까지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일생의 삶에 보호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쓰러지고 넘어지고 환난을 당할 때도 있었지만은 그래도 우리를 하나님이 보호해 주셔서 보호의 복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까지 와 있는 거예요. 제가 전도사로 있을 때에 수요 예배를 드리는데 남자 집사님이 아주 몸집도 좋은 헌신적으로 일하는 남자 집사님이 막 헐레벌떡 들어오면서 막 울면서 들어와요. 그분이 교회 예배 드리러 오면서 그런 모습으로 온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예배를 드리면서도 계속 우셔요. 그래서 무슨 많이 어려운 일이 있으신가 했는데 예배 드리고 나서 물었어요. 집사님 왜 많이 힘드신 일이 있습니까? 했더니만 아, 전도사님, 제가 오늘 교통사고가 크게 나가지고 죽을 뻔했어요. 그런데 정말 하나님이 그 위기 속에서 저를 살려주셔서 오늘 제가 예배 드리러 올 상황이 아닌데도 정말 하나님 앞에 예배를 꼭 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와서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큰 고통사고가 일어나가지고 정말 생명을 잃을 뻔했는데 하나님이 보호해 주셔가지고 안전하게 살아남을 수가 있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차는 뭐 폐차가 되고 이제 택시를 타고 와가지고 예배를 드리면서 그렇게 눈물을 흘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보호의 복을 그분에게 주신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그 보호의 축복이 여러분에게 늘 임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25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신다고 했어요. 은혜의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 직접 은혜를 베푸시기도 하고 사람을 통해서 은혜를 베푸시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통해서 은혜를 베풀 때 우리는 생각하기를 아, 저분이 나에게 은혜를 많이 베풀었구나 라고 생각하고, 다음에 또 어려울 때는 생각하기를, 아, 저분이 1년 전에 나에게 어려울 때 은혜를 베풀어 줬으니까 내가 지금도 어려운데 또 은혜 베풀어 주면 좋을 텐데, 이렇게 기대할 때가 있어요. 또 안 베풀어 주면 괜히 또 서운해 할 수도 있고, 뭐 그분이 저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는 거니까 베풀어 주든 안 베풀어 주든 아무 상관없잖아요. 그런데 한번 은혜를 받은 경험을 가지고 어려울 때 자꾸 그 사람 생각이 날 수 있어요. 근데 그때 이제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것은, 그분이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줬지만은 그분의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시다 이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그분을 통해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할 일은 나에게 한 번, 한때 은혜 베풀어 주신 분에게 감사하고, 그보다도 그 배후에서 그분을 통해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떤 분이 나에게 도움을 줬는데, 아, 내가 더 어려움의 상황에 빠졌는데 저분이 왜 나를 안 도와주지? 그렇게 하면 괜히 서운해진다니까. 그렇게 보지를 말고 어떤 은혜를 받았다고 한다면 비록 그분을 통해서 은혜를 받은 거지만은 하나님이 배후에서 역사하셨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저는 삶의 이래 고비고비를 보면은요, 하나님이 그런 귀한 성도님들을 통해서 은혜를 베풀어 준 걸 볼 수가 있어요. 아, 공부를 해야 되는데 뭐 등록금이 없어요. 그런데 알지도 못하는 분이, 이름도 안 밝히고 도와준 분이 있습니다. 교회를 개척하는데 교회 개척하는 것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필요한 것들은 많고 그냥 가지고 있는 거는 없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모저모로 아는 분, 모르는 분들을 통해 가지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셔요. 그래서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이죠. 이번에 우리가 이 교회를 옮길 때에도 하나님이 이모저모로 은혜를 많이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네.
아멘.
하나님의 은혜의 복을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지금 한순간순간을 정말 주님과 동행하면서 기쁨으로 살아가는 거죠. 박정호라고 하는 그 복음성가 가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분 찬양을 들어봤을 겁니다. 이제 제가 부목사로 있을 때 그분을 초청해가지고 찬양 집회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참 대단하더라고요. 그 찬양이 몸집이 좋으시니까 그게 아니고 악기가 돼가지고 울려 나오는 그 찬양이 심금을 울리죠. 그래서 은혜 받고 그렇게 했는데, 나중에 이제 소식을 들어보니까 그분이 그 신장이 이제 문제가 생긴 겁니다. 그래서 둘 다 떼어내야 돼요. 근데 그건 이식을 받아야 되는데 딸이 둘 있는데 그 중에 둘째 딸 신장이 맞는 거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하나를 이식 받아가지고 이제 다시 살아났어요. 참 그 딸도 대단하죠. 두 개 있는 신장 중에 아버지께 하나를 그렇게 드렸으니 참 효녀라 생각됩니다. 그렇게 해서 건강을 다시 얻어가지고 이분이 또 찬양을 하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수술 과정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그 좋은 몸집이요, 바싹 말라. 얼굴을 모르겠더라고요, 얼굴이. 예. 그럴 정도로 말랐어요. 근데 조금씩 조금씩 회복되고 하니까 또 찬양을 하게 되는데, 그분이 그렇게 죽음의 문턱까지 갔다가 다시 살아나니까 그분이 이제 기독교 잡지에 인터뷰한 그런 내용들을 제가 읽어봤어요. 그전에는요, 자기가 재능이 있고 노래를 잘 부르고 또 소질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그저 감동 주려고 찬양 열심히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죽음의 문턱까지 다가갔다가 이렇게 다시 살아나니까 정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능이 자기 재능이 아니었다. 하나님이 주신 거였다. 예. 자기가 그렇게 찬양할 수 있었다는 것이 자기 능력이나 소질이나 자기가 대단한 존재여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 찬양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하는 그런 찬양을 부르면은요, 벌써 듣는 사람들도 그 찬양의 은혜가 달라요. 왜? 그분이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깨닫고서 부르니까 그 구구절절이 은혜가 돼서 그 찬양을 듣는 사람마다 감동을 받아서 눈물을 흘리고 같은 은혜를 체험하는 그런 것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 은혜들, 이 은혜들을 늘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게 되면 하나님의 이 은혜의 복이 지속적으로 여러분의 삶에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보면은 26절 말씀을 한 번 더 같이 읽겠습니다. 민수기 6장 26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주시느냐면 평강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평강의 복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 나온 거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머릿속에 잘 기억하고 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보호의 복을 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의 복을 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평강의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평강을 사람들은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아요.
마음이 평안해야 되는데 마음이 평안하다는 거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아요. 돈도 많이 벌 수 있으면 불안해도 그 길로 가요. 권력을 잡을 수 있으면은 불안에 떨면서 맨날 며칠 불안에 떨면서도 그쪽으로 가요. 평안이 없는 길로 갑니다. 세상 것을 소유하기 위해서, 쟁취하기 위해서 평안을 버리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평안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누릴 수 있는 복 중에 최고의 복이 평안입니다.
아멘.
평안의 복을 잃어버리면은 그러면 삶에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물질을 많이 가진 사람도 왜 삶을 힘들어합니까? 그것은 물질이 평안을 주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평안을 많은 것을 잃고 난 후에 그 다음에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 평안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누리고 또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누리는데, 이 하나님이 평안을 주셔야, 그래야만 내가 이 마음의 평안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갈릴리 바다를 건너실 때에 폭풍우가 일어났습니다. 이 갈릴리 바다는 밤이 되면 일교차에 의해서 산에서 막 바람이 강하게 불기 때문에 바다에는 폭풍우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렇게 폭풍우가 일어나서 흔들리는 물결이 배에 들어오는 그런 상황에서도 예수님은 편안히 주무셨다고 하는 거예요. 이건 뭘 이야기하느냐면은 예수님은 풍랑에 흔들리는 배 속에서도 평안하셨다는 거예요. 평안을 누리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말리 마치 그 갈릴리 바다와 같아요. 막 풍랑이 이래요. 큰 파도가 칠 때도 있고 작은 파도가 칠 때도 있고 막 배를 흔들고 내 삶을 막 흔들어 놓고 그럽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그 가운데서도 편안히 주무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복을 받으셔서 여러분들의 삶이 흔들리는 풍랑이 있더라도 그 풍랑 중에도 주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네. 어차피 이 세상은요, 단 하루도 바람 잘 날이 없어요. 계속 바람은 불어오고 파도는 칩니다. 우리가 바닷가에 가보면은요, 잔잔하고 바람 없는 날인 것 같은데도 파도는 계속 치는 거예요. 네. 조금 작은 파도일 뿐이지 파도 없는 바다는 없고 환난 없는 인생도 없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우리가 평안의 복음을 주시고 또 평안의 복을 주실 때 그걸 통해서 우리는 평안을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이 공생애 하시는 동안에 복음을 많이 전했습니다. 근데 이 복음이 뭐냐 하면은 이게 복된 소식이에요. 좋은 소식입니다. 그래서 영어로 good news라고 하잖아요. 복은 뭐냐면 좋은 것을 복이라고 합니다.
복은 좋은 것을 복이라고 여깁니다. 그러면 우리가 복이라고 여기는 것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내가 좋다고 여기는 것은 다 복이에요. 건강한 거 복입니다. 머리가 좋은 거 복입니다. 공부 잘하면은 시험 잘 쳐가지고 좋은 데 가고 이렇게 하니까. 그러니까 그 머리 좋은 거 복입니다. 돈을 많이 버는 거 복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돈 많이 벌라고 늘 하잖아요. 가난하게 사는 것보다 돈이 많으면 그걸 복으로 여깁니다. 또 회사에 갔더니만은 일을 잘해가지고 막 승진하는 거예요. 쭉쭉쭉쭉 승진하는 거예요. 승진하는 거, 그것도 또 복이죠. 요즘 뭐 아시안 경기를 하는데 경기 시합에서 이기면 복이라고 생각하죠. 4강에서 떨어지니까 뭐 난리 났어요 지금. <laughs> 감독을 뭐 교체하라, 경질하라 막 그렇게 하는데 시합에서 이기면 복입니다. 명성을 얻습니다. 막 인기가 있습니다. 이런 거 다 복이에요. 좋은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것도 다 복으로 생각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다 우리가 복으로 생각하는데 이것이 시간이 지나다 보면은 그게 복이 아니라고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그걸 복이라고 생각해가지고 건강하고 돈 많이 벌고 승진하고 인기 얻고 이렇게 그런 것들이 복으로 생각하고 그런 걸 막 추구해서 얻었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그게 복이 아니에요. 머리가 좋았는데 좋은 머리를 가지고 남을 속이고 사기치는 데 쓰고 있어요. 그러다가 감옥에 들어가요. 머리 좋았던 게 복이 아니다. 돈이 많았는데 그것도 많은 돈을 가지고서 자기 쓰고 싶은데 쓰고 즐기고 싶은데 즐기고 그렇게 다녔는데 아이 그런 것 때문에 오히려 사고가 나는 거예요. 며칠 전에도 칠레인가 남미의 전 대통령이 헬리콥터를 타고 가다가 돈이 많으니까 헬리콥터 타고 다니죠. 타고 가다가 헬리콥터가 고장나 그냥 추락해버렸네요. 그래서 그 양반도 죽고 같이 타고 있던 사람들도 죽고. 그 양반이 우리처럼 돈이 없어가지고 주일날 와서 예배드리고 어디 놀러 못 가고 그랬으면 안 죽었을 텐데. 그러니까 돈 많은 것이 그 자체가 복이 아닐 때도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은 진정한 복은 뭐냐 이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야 될 진정한 복은 뭔가? 예수님이 마태복음 5장에서 8가지 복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 8가지 복을 쭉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공통점이 뭐냐면은 물질적인 복은 없다는 것입니다. 그게 팔복이 심령이 가난한 자 복이 있다 했죠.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이런 것들을 쭉 말씀하시면서 이런 사람이 복이 있다, 이런 사람이 복을 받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복은 전부 다가 마음에 관한 것이고 그리고 천국에 관한 것입니다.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하나님을 볼 것이라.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 천국이 그들의 것입니다. 쭉 그렇게 계속 반복해서 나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고자 했던 복은 뭐냐면은 외형적으로 물질적으로 잠깐 있다가 없어지고 순간적으로 복인 줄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나고 환경이 바뀌어지니까 그게 복이 아니라 오히려 반대편으로 저주에 가까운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 그런 걸 우리에게 깨우쳐 주면서 진정한 복은 뭔가? 그것은 우리 마음에서 누리는 천국, 그것이 복이다 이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의 하늘의 그 평안 누리는 것, 그게 복이라는 것. 그래서 예수님은 그 평안을 우리에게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믿고 주님을 따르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런 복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가장 큰 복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뭡니까? 그거는 사람 목숨을 살리는 것, 그게 복이에요. 중병에 걸려가지고 죽어가는데 불치병으로 인해서 치료받을 때도 없고 뭐 좋은 의사들 만나도 치료도 못해주고 그렇게 죽어가는 사람에게 가장 큰 복이 뭐겠습니까? 그 사람 생명을 살리는 것입니다. 돈 아무리 많이 가지고 있어도 생명 못 살리면 그건 복이 아닌 거죠. 예. 생명을 살리는 것, 그게 복이 되는데 이 육신의 생명은 이 땅에서 누리다가 반드시 끝이 있다는 것입니다. 육신의 생명은 뭐 조금 일찍 가고 조금 늦게 갈 뿐이지 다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생명이 우리는 가장 중요한 복으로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이것이 먼저 가는 사람, 나중 가는 사람 차이뿐이지 다 떠나게 되는, 생명은 끝나게 된다는 겁니다. 저도 이제 지금 이 정도 살다 보니까 어릴 때에 같이 동네에서 놀았던 수십 명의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 중에 여러 명이 벌써 10년 전, 15년 전에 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뭐 하나님이 부르면 우리가 지금이라도 갈 수밖에 없는 것이 육신의 생명입니다. 그런데 이 육신의 생명보다 더 소중한 생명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은 영생입니다. 영원한 생명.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져야 그게 진짜 제대로 된 큰 복을 받은 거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드리는 여러분들, 또 제 설교를 인터넷을 통해서 듣는 분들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고 영원한 생명을 받았다고 한다면 가장 큰 복을 받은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성도들에게 2000년 전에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가 있는데 간절한 기도를 기록해가지고 우리에게 전해주었어요. 요한 3서 1장 2절에 보면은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그러니까 영혼이 잘된다. 영혼이 잘 되어서 영혼이 하나님과 아름다운 믿음의 관계를 가지고 그리고 그 영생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 그게 최고의 복이라. 그게 되고서 그 다음에 범사도 잘 되고 강건해지기를 원한다는 축복의 기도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기도대로 여러분들의 영혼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 하늘의 평안을 누리고 날마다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게 우리에게는 가장 큰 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27절에 결론적으로 주시는 말씀이 있는데요. 이 말씀은 보면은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요 그들은 누구냐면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제사장을 이야기해요. 제사장을 이같이 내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하나님께서 지금 지시하는 거예요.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제사장, 오늘날로 치면 목회자입니다. 목회자는 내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하라. 오늘날 성도들에게 축복하라. 그러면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그렇게 말씀해요. 이걸 이제 새번역에서는 어떻게 번역을 또 하느냐 하면은 그들이 나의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렇게 축복하면, 그래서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축복을 하면, 그 이렇게는 앞에 나와 있는 24, 25, 26절에 지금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면 내가 친히 이스라엘 자손에게 복을 주겠다 그랬습니다. 이게 지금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성도님들을 향해서 우리 성도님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에게 명령하노니 너희들이 만나는 사람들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이렇게 축복하라. 그러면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겠다. 그래서 이 대단한 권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에게 이런 엄청난 권세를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을 축복하면, 그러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축복해 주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대단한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축복의 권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들에게, 가족들에게 축복할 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God bless you, 하나님이 당신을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이게 성경에서 나온 말씀, 성경에서 나온 인사법이에요. God bless you. 내가 너를 축복하는 것이 아니고 I bless you가 아니라 God bless you. 하나님께서 당신을 축복해 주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복의 근원으로 삼았는데 아브라함만 복의 근원으로 삼은 것이 아니고 아브라함이 믿는 하나님을 믿는 모든 성도에게 이런 권세를 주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 제사장들에게만 이런 권세를 주신 것이 아니고 신약에서는 모두가 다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했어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직접 하나님을 뵐 수 있는 왕 같은 제사장의 직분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축복의 권세를 사용하여서 여러분들이 주변에 축복을 주시고 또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주변 심령들에게 임하게 되는 그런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 아까 불렀던 찬송 복음성가 8장입니다. 심령이 가난.